우리 학교의 가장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있는데 오늘 그 하이라이트를 가르쳐줄게.
와!
그 대신 영상 끝까지 봐줘. 바로 스쿨인스쿨과 크로스오픈이야. 처음 들어봤지? 그럴 수 있어. 우리가 하나하나 잘 설명해줄게.
먼저 스쿨인스쿨은 학교 안에 또 다른 학교가 있는 것으로 스쿨인스쿨에는 헤어네일을 배우는 금손 미라클,
축제의 분위기를 순식간에 바꿔버리는 멋진 능력자들이 가득한 실용음악,
멋지고 듬직한 사람들이 모인 부사관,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있어.
우와!
안녕! 이번에는 우리가 크로스 오픈에 대해 설명해 줄게. 먼저 크로스 오픈이란 한마디로 말하자면 두 개의 학과 수업을 듣는 게 가능하다는 이야기야.
예를 들어서 설명해 줄게. 관광레저 경영과가 외식조리 경영과의 수업을 들을 수 있고 보건간호과가 기업홍보 디자인과의 수업을 들을 수 있다는 얘기야. 이러한 크로스 오픈의 장점은 내 전공을 가지면서 다른 진로도 탐색해볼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.
어때? 스쿨인스쿨과 크로스 오픈에 대해 뭔가 느낌이 와? 학교를 다니면서도 갈팡질팡하고 어디 갈지 모르겠으면 한번 신청해봐. 분명 도움이 될 거야. 최고의 선택은 어디?
성보경영고등학교로 오세요!
오세요.